아, 배고파. 아, 맛있어. 맛있겠다. 오늘은 꿀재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잼희TV의 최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야식 추천을 받았었는데요. 우리 이렇게 귀여운 공주와 함께 추천글을 올렸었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오늘 혼밥을 해야 되거든요. 누군가와 같이 살면 맨날 이렇게 저녁도 뭐 같이 먹고 이럴 줄 알았는데 여전히 바쁘더라고요. 벌써 저녁 7시 20분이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살짝 저도 배가 고픈데 혼자서 밥 차려 먹고 이렇게 좀 피곤해가지고 야식을 저도 시켜 먹을까 합니다. 재밌는 댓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일단 댓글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아, 배고파. 갑자기 야식 시킬 생각하니까 너무 더 배고파지는 것 같아. 기계커피님이 언니 당근 떡볶이주,
청년다방 그 긴 밀떡 떡볶이 추천드려요. 사골도 들어가 있고 같이 주문할 수 있는.
허니버터 감자튀김도 별미예요. 아, 저는 청년다방 떡볶이를 좀 뒤늦게 접했습니다. 4달 전쯤, 한 1월달쯤에 동대문에 있는 청년다방 떡볶이에 직접 방문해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쌀떡입니까? 밀떡입니까? 저는 무조건 밀떡이거든요. 쌀떡은 너무 뚱뚱해. 그 밀떡이 떡볶이 양념의 맛을 싹 스며들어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거기 떡볶이도 좋아요. 청담동에 도산분식이라고 있는데 거기 떡볶이도 맛있고 홍콩 토스트라고 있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안 가보신 분 있으시면 꼭 한번 가보세요. 청담동 감물주 식빵 계란물 입혀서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익힌 다음 설탕 살살 뿌린.
계란 토스트요. 우유에 먹으면 핵꿀맛. 아, 이거 어렸을 때 엄마가 많이 해주시던 건데. 맞아, 우유에 먹으면 핵꿀맛. 제이밍님은 지금 가장 당기는 건 불족발이요. 아니면 일반 족발에 막국수. 여러분 족발이에요, 보쌈이에요? 사실 저는 보쌈파예요. 보쌈에 나오는 무김치랑 백김치를 너무 좋아해서 동치미 국물까지. <laughs> 말하다 보니까 찜 보여. 동그랑땡 최희연님, 굽네 고추 바사삭 진리입니다. 그쵸, 저도 좋아해요. 권선영님은 노브랜드 칠리새우 크림새우 닭꼬치. 와, 이거 먹어보고 싶다. 원석우님은 야식은 무조건 피자, 피자는 무조건 파파존스, 파파존스 존스 페이보릿 추천드립니다. 덜덜덜덜덜. 답글. <laughs> 최필성님이 진정 피자를 아는 당신 최고. 아, 파파존스 존스 페이보릿이 피자랄들이 먹는 피자예요?
식빵으로 만든 러스크요 언니. 만드는 시간도 짧고 요리법도 간단한데 진짜 만족도 커요. 아, 이분은 레시피까지 친절하게 적어주셨어요. 요거 해보고 싶다. 빵순이잖아요. 일단 식빵, 버터, 시나몬 이거 세 개면은 안 맛있을 수 없지. 우건웅님, 공주야 엄마 살찌겠당 야식 없다고 야. 공주도 밤마다 야식을 달라고 얼마나 우는데요. 밤마다 간식 달라고 냥냥냥. 저는 근데 야식을 먹을 때 약간 철칙이 있어요. 배신감을 드릴 수도 있지만 저는 저녁을 먹으면 야식을 먹지 않습니다. 저녁을 안 먹고 늦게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을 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식파들 배신감 많이 느끼셨죠? <laughs> 이건 진정한 야식이 아닌가? 보여지는 직업이니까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까지 못하고요. 저녁을 양심적으로 안 먹고 늦은 시간에 저녁 대신에 시켜 먹는 고칼로리의 배달 음식, 요거를 저는 이제 야식이라고 하는 거죠. 아닌가요, 이거? 떡볶이냐 치킨이냐 고민되네. 오늘은 떡볶이를 시키겠습니다. 아까 청년다방 떡볶이 얘기하셨잖아요. 전 그거 동대문 가서 직접 먹었는데 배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배달이 되는지 전화 한번 해볼까? 배달이 되나요? 요즘 안 되는 게 없던데. 배달 되는 것 같은데. 깻잎 순대 떡볶이, 차돌 떡볶이.
상큼 옥장 떡볶이, 분양가지 차돌덮밥, 다문화 튀김, 버터갈릭 감자튀김.
와, 진짜 맛있겠다. 버터갈릭 감자튀김 일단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 아, 근데 이게 떡볶이는 맛있는 데는 너무 양이 많아. 2, 3인분부터 팔아요. 저 엽떡도 진짜 좋아하는데 엽떡 먹으면 항상 남잖아요. 그거 혼자서 다 못 먹어가지고 맨날 시킬까 말까 고민하거든요. 1인분으로도 나오면 좋겠어. 뭐가 맛있을까? 이럴 때 리뷰를 봐야 돼. 깻잎 순대 떡볶이 중짜, 버터갈릭 감자튀김. 이거는 안 시킬 수가 없다. 최소 배달금을 맞추려고 해도 시키긴 시켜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또 우리 희디님께서 깨알 레시피를 보내주셨잖아요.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정성스러운 레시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식빵에 올리브유, 시나몬 가루, 버터만 있으면 완성이에요. 근데 지금 에어프라이기가 제가 변압기를 창고에 치워놔가지고 저는 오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맛있어. 아, 빵 냄새는 왜 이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걸까? 행복해. 아까 4큰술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정도? 이 정도면 될까요? 살살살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녹인 버터. 근데 저는 오븐에 넣을 거니까 녹이지 않고 그대로 그냥 발라주겠습니다. 약간 녹인 버터를 너무 많이 발랐나? 버터? 아니, 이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시나몬 공주야, 뭐 하는 거야? 안 돼. 이거 엄마 거야. 약간 180도 정도? 10분 정도 구워줄게요. 공주야, 너 간식 줬잖아. 공주 물 먹어. 정수기 물 없어? 공주 물 먹어, 물. 공주 물 먹으세요, 와서. 아유, 물을 많이 먹어야 돼, 고양이들은. 오늘은 많이 먹었어? <laughs> 냄새가 맛있게 나는데? 근데 이거 에어프라이어로 하면 더 맛있겠다. 튀겨지니까. 이 오븐에선 그냥 굽는 거여가지고. 다음번에 여러분은 꼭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해보세요. 비주얼이 달라질 듯. 완성되었습니다. <gasps> 맛있겠다. 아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이고. 아, 좀 탔네. 아, 에어프라이기에서는 10분이면 되는데 오븐에서는 조금 10분이 길었나 봐요. 탄 부분만 빼고 먹어야겠다. 짠! 시나몬 식빵 러스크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러스크 된 것만 빵집 가면 모아서 팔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이렇게 식빵 잘라가지고 바삭바삭하게 해먹는 그 맛 있죠. 아니 이거 희디님, 이거 괜찮네요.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해먹으면 더 맛있겠다. 더 바삭바삭하고. 이거 초간단인데 진짜 괜찮은데? 꿀팁 감사합니다. 요거 남편 내일 회사 가져가서 간식으로 먹으라고 포장해놨습니다. 그나저나 떡볶이 왜 안 오는 거죠? 블리야, 왜 안 와, 떡볶이? 블리야, 배고파. 엄마 배고파. 응? 블리야. 떡볶이는 언제 오나요? 청년다방 너무 인기 많은 거 아닙니까? 배고픕니다. 9시 4분 도착 예정. 지금 8시 30분인데. Oh my god. 그러면 남은 30분 동안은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을 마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은요, 요거예요. 설민석의 삼국지. 예전에 중학생 때 이문열 작가님의 삼국지를 읽다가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포기하고, 또 그 다음 방학에 도전했다가 또 중도 포기하고, 또 그 다음 방학에 도전했다가 중도 포기하고, 그래서 결국 이문열 작가님의 삼국지를 끝까지 읽지 못하고 졸업을 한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요걸로 좀 쉽게 도전 중에 있어요. 이 책이나 읽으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떡볶이를 기다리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1시간 넘게 기다렸어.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오래 기다렸잖아. 감자튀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오! 아, 저건 서비스였어. 우와! 우와! 순대 서비스. 대박. 아하. 순대. 여러분, 맛있게 먹을게요. 오래 기다렸어요. 이 긴 떡볶이가 이게 <laughs> 특징이잖아요. 맛있어. 긴 밀떡 너무 맛있어요. 스레생이 할 때가 됐나? 스레생 한다. 놓쳤어, 앞에. 저의 힐링 타임입니다.
알았어.
다른 병원도 도와주시나?
스레생과 함께하는 떡볶이라니 나의 모든 힐링은 완성되었다.
응. 맞아. 요즘 돈 많으신가 봐. 부탁하면 바로바로. 보냈다. 가운데 사회사업팀 현정미 씨. 이분하고만 연락. 근데 또 단칸방 집은 자기 소유여서 와이프 해가지고 뭐가
이 감자튀김이 진짜 최고예요. 이 단짠단짠의 조화는 진짜 반칙이야.
제가 내용 문자 남길게요. 특별한 일 없으면 바로 답장하세요. 한 30분 정도?
내일 유산소 엄청 해야겠다.
그 키다리 아저씨 의사인가요? 환자 케이스를 아주 자세하게 물어보시네요.
이렇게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야식도 먹어보고 직접 만들어보고 기분 전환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역시 떡볶이는 진리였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아이템, 소중한 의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아이템 찾아서 돌아올게요. 저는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러 갑니다. 모두 굿밤.
신우애가 진료받는 세상 다 손잡았는데.
대박! 스레생에서도 떡볶이 먹어요. 또 맛있어, 또 맛있어.
아유, 진짜 불안해 죽겠네 진짜.
아닌가? 떡볶이 아닌가? 짜장면인가?
그냥.